나무교회 화요일 아침 묵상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월요일부터 눈이 많이 와서 되게 바깥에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시거나 걸어 다니실 때, 운전하실 때 조심히 다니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20장 26절 말씀입니다. 오늘 한 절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토요일 우리 삶 속에 거하는 성막이라는 주제로 우리 삶 속에 성막이 거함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마지막 장에서 시내산 아래에 하나님께서 성막을 완성시키시고 그 가운데서 이제 다시 레위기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동안 바로 시내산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레위를 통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죄된 존재들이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 가운데 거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레위기를 통하여 너희가 죄된 존재들이지만은 나의 안에 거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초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20장 26절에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초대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초대를 볼 수 있습니다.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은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 자기가 선택하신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거기서만 멈추었던 것이 아닌 요한복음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이라는 조건을 통하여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이 거룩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안에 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레위기를 통하여서 이 백성들이 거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매번 거룩한 백성, 거룩한 이라는 수식어를 통하여 기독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거룩이라는 말을 쉽게 말한다면 바로 구별되어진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레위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주변에 있었던 다른 이방 민족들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었던 책입니다. 이방 사람들은 이방신을 섬기고 그런 더러운 삶들, 타락된 죄에 속한 삶들을 살아갔다라면은 하나님께서는 레위기를 통하여 너희들이 이자들로부터 구별되어 나의 안에 거할 수 있는 삶을 알려주셨던 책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제사라는 제도였습니다. 1장으로부터 6장까지 이르기까지 5가지의 제사들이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런 제사들이 나타나는데요. 이런 제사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보시면은 거룩한 제사, 제사의 형태를 통하여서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사 가운데서 백성들의 신실한 고백과 그들의 삶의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은 제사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번제는 바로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순복하고 순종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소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하는 마음을 통하여 나타나는 제사였습니다. 화목제는 바로 죄로 인해 무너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그들의 노력과 고백이 담겨 있었고요. 마지막 속건제는 죄로 인해서 무너진 나의 이웃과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제사였습니다. 즉 이런 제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별되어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나아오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레위기는 즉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자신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희는 예수님의 피를 통하여 완벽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했듯이 제사의 형태를 통해서 저희의 삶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올바른 고백과 올바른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오늘 저희의 삶이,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올바른 고백의 삶으로 나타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거룩한 삶으로 나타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삶들을 따라가며 예수님의 그 희생하셨던 십자가의 사건을 본받고 살아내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삶, 그렇게 생각한다면 쉬운 것이 아니죠. 하지만 로마서 8장 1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 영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고 있으신 겁니다. 토요일 묵상에서 예배가 멈추지 않는다라고 저는 설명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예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별된 삶을 살 때에 바로 우리의 예배는 예배당에서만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계속적으로 이어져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질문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레위기 20장 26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하나요? 나의 삶 속에서 거룩을 위해서 쫓아야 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의 거룩한 가정, 거룩한 직장 생활, 거룩한 가게, 거룩한 행동들, 바로 세상과 구별된 행동들이라고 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오른쪽으로 갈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들을 따라감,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그 삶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오른쪽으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거룩한 삶은 세상 사람들이 오른쪽으로 갈 때 바로 왼쪽으로 움직이는 삶이라고 봅니다. 그 가운데서 바로 예배가 드려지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저 예배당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성가대가 찬양하고 말씀 듣는 것으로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 때에 그것이 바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질문에 나왔던 것처럼 우리 삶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또한 우리 삶 속에서 어떤 부분이 변화돼야 될까요? 함께 생각해 보시고 오늘 말씀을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를 통하여 우리를 거룩한 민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초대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들을 돌아보았을 때 참 거룩된 삶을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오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어 세상과 구별되어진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있으심을 믿습니다. 오늘 또한 우리 삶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